대전 대덕대 총장이 지난 일 일 임명된 지 일 년 삼 개월 만에 직위가 해제됐습니다. 학교 법인인 창성학원 측은 김태봉 전 총장이 학생 모집 실적이 저조하고 교직원 간 임금 문제 해결 노력이 부족한 것을 직위 해제 이유로 들었는데요. 김 전 총장 측은 설립자 가족을 임원으로 앉히기 위해 벌어진 일이라고 주장하면서 법적 다툼으로 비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태욱 기자입니다.
예전에
지난 일 일 대덕대 김태봉 총장이 직위 해제됐습니다.
동생에
대덕대 학교 법인인 창성학원 이사회에서 학생 모집 실적이 저조하고 연봉제의 호봉제 전환 등 교직원 임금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다는 것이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당사자인 김 전 총장은 이사회에서 자신의 직위 해제 안건이 논의된다는 사실조차 통보받지 못했습니다.
갑자기 총장 직위해제 이사회 안건도 총장한테는 뭐 전혀 통지도 없는 상황에서 이렇게 상황을 맞이했고, 총장에 대한 뭐 징계 회부가 됐을 때는 기소, 저, 직위해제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은 전혀 그런 상황도 아니라서.
학교 법인 측은 또 이사회에서 총장 임기를 삼 년에서 이 년으로 줄이고 이사장이 모든 승진과 임용을 결정하도록 정관을 바꿨습니다. 특히 이 과정에서 법인 설립자의 조카인 A씨를 대외 부총장으로 임명하고 바로 그날 총장을 해임시킨 뒤 총장 직무대리까지 맡게 했습니다. 총장 직위 해제 과정에 문제가 없었는지에 대한 취재팀의 질문에 학교 법인 측은 법적 판단에 맡길 뿐이라며 즉답을 피했습니다.
절차상 하자가 있다라고는 지금 어떤 판단이 법적 판단이 있는, 있기 전에는 저희가 어떤 뭐 선제적으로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요. 물론 주장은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예.
대덕대는 지난 이천십 년대 초 학교 운영권을 놓고 설립자 가족 사이에 수년 동안 분쟁을 겪은 바 있어 또다시 설립자 가족이 전면에 나서는 것에 대해 학교 안팎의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김 전 총장은 이사회 측의 직위 해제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다며 대전지법에 총장 직위 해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낸 상태입니다. 전 총장과 재단 간의 입장이 엇갈리면서 총장 해임 사태는 법적 분쟁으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태욱입니다.